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지난 한 주간 기쁜 일 많으셨습니까? 네, 아멘이 점점 줄어들어요. 이제 더 이상 못 물어보겠네요. 아, 확진자가 이십만 명을 넘어서 어, 뭐 이십육만 명 그렇게 확진이 되다 보니까 아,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참 근심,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아, 이것이 최고 정점이 아니라라고 합니다. 뭐 삼십만 명은 훌쩍 넘어갈 수 있다라고 그러니 아, 근심 걱정을 안고 이 예배 자리에 오신 줄로 압니다마는 생각해보면 코로나만이 우리의 걱정거리든가요? 아닙니다. 살아가는 모든 것이 걱정과 근심이겠지요. 또 크고 작은 산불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또 물가는 나날이 오르고 있고 또 국제 정세는 너무나도 급하게 변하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걱정인 줄로 압니다. 더욱이 이제 큰 선거를 앞에 두고 우리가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바뀔까, 이것에 대한 걱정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뭐 그렇다고 안 살 수도 없고요. 우리가 이 땅 위에 있는 목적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조금만 더 견디고 참고 이겨내셔서 오늘보다는 나은 내일을 만드는 그런 희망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며칠 전 한 신문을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 기사의 제목은 코로나 절대 안 걸리는 면역자 있다, 바이러스 주입해도 음성, 이런 기, 기사의 제목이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기사인가 읽어보니까 영국 가디언지가 지난 이일 코로나 극복을 위한 휴먼 챌린지 실험에 대해서 보도했습니다. 이 휴먼 챌린지가 뭐냐? 지난해 삼월부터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실시된 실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실험자가 일부러 코로나에 감염이 되고 그래서 인체 내의 반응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치료법과 예방법을 찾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참 외국은 재밌는 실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참 놀라운 사실은 현재까지 휴먼 챌린지에 참여한 서른네 명, 삼십사 명 가운데 코로나에 걸리지 않은 사람이 열여섯 명이었으며 이들은 바이러스의 접촉은 물론 바이러스에 노출된 환경에서도 의외로 감염이 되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별 다른 증상도 없고 혈액 검사 등 각종 검사에서도 그들에게는 양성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휴먼 챌린지에 참가한 한 참가자는 코로나에 걸리기 위해서 감염자들 사이에서 마스크 벗고 파티도 하고요. 심지어 목과 코에 바이러스를 침투를 시켰는데도 감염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물론 서른네 명 표본수가 적어서 이것이 과학적이고 의학적이다, 이것이 확실하다라는 기사는 아니라고 할지라도요, 참 세상은 넓고 특별한 사람은 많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도 아, 내가 특별한 유전자를 갖고 있어, 내가 슈퍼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라고 믿으시면 안 됩니다. 조심할 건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걱정하시기보다는 모든 것이 회복되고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이 위기의 시대를 잘 이겨내시고 잘 넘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합니다. 이 위기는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하면은 정없다 그랬어요. 두 번은 해야죠. 자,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잘 이겨냅시다. 아, 우리 모두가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잘 견디고 이겨낼 때에 분명 이 위기의 시대는요, 끝이 나고 더 좋은 내일이 오게 됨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성경을 높이 듭니다. 성경을 높이 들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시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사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요즘 대선이 며칠 남지 않다 보니까 뭐 뉴스나 여러 매체들에서 아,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뭐 서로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더 나쁜 말들, 상대편을 헐뜯는 그런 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서 야, 정말 말이 너무 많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 많으면요, 분명히 신뢰감은 떨어지게 됩니다. 말이 앞서가는 시대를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오히려 말로 인해 신뢰감이 떨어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이죠. 말은 많은데 실천이 적습니다. 그러니 신뢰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가짜가 많고 불신이 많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선거 역시 각 후보가 무수히 많은 공약을 약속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 과연 그것이 지켜질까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말 한마디가 큰 울림이 있는 분이 계십니다. 말 한마디에 능력이 있고, 말 한마디에 권위가 있으며, 말 한마디에 신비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고 신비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라는 곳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이르셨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어디냐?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중요한 선교의 요충지였습니다. 그곳에서 쉬기도 하시고, 그곳에서 더 많은 말씀을 준비하시기도 하시고, 그곳에서 모든 것을 다시금 리셋하는 선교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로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어서 군사 요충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는 로마의 군단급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군단급은 병력이 칠백 명 정도의 기병과 그리고 삼천 명에서 육천 명가량의 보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꽤 규모가 큰 그런 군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그 군단급 부대 안에서 근무하던 한 백부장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부장이 뭡니까? 이 백부장이라는 직책은 자신의 수하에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 로마의 장교로서 위세와 권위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백부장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궁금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저 보기 위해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간구했다, 즉 간절히 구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무엇을 구했을까요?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로마 군대 백부장의 하인이 그만 중풍병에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중풍병이 어떤 병입니까? 회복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한번 중풍병에 걸려서 쓰러지셨는데 천만다행인지 주변 분들이 계셔서 도움으로 바로 병원에 가셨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모든 부분이 회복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전 건강할 때의 모습을 완전하게 회복하시지는 못하시더라고요. 그게 중풍병입니다. 그러니 당시 중풍병은 불치의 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예수님께 찾아와 주님, 내 하인을 좀 고쳐주세요 라고 간청, 즉 간구했다라는 것이죠. 그 요청을 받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백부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러합니다. 백부장이 대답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집에 모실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말씀만, 말씀만 해주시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연하여 설명하기를, 예수님, 제게도 하인이 있고요, 군사가 있습니다. 저들 보고 오라 그러면 오고요, 가라고 하면 갑니다. 굳이 예수님께서 우리 집까지 오시는 고생하실 필요 없고요, 그저 여기서 말씀만 해주셔도 그는 분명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백부장의 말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으로 준비했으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야, 당신 믿음 정말 끝내줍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는 백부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것이 바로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많은 메시지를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백부장은 이름도 없습니다. 그저 직업 그리고 직함만 나옵니다. 그런데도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누구를 감동시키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 옆에 있는 가족들을 감동시키며 사십니까? 더 나아가 직장 동료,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 더 나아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그 많은 성도들, 더 나아가 예수님을 감동시키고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감동시킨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인간성을, 휴머니티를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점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신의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 꼼짝없이 누워 있습니다. 뭐 좋은 말로 하인이죠. 실제로는 노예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 노예와 같은 사람이, 그 하인이 병에 걸렸다? 그냥 버리면 그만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십시오. 부모도 버리는 세상입니다. 자식도 남이라고 하고 자식도 버리는 세상입니다. 자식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까짓 종 하인이 병에 걸렸으면 버리면 그만 아닙니까? 자신은 큰, 큰 로마 제국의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로마 제국의 관리자이자 지배자이자 주둔군 장교였습니다. 당시 종이나 하인은 주인 맘대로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로마 제국의 장교가 자존심을 내어버리고 유대인 예수를 찾아가 머리 숙여 인사를 하고 내 하인을 좀 고쳐주세요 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사랑 여러분, 먼저 인간이 된 사람에게 믿음이 들어가면요, 그 믿음은 배의 큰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뜻한 인격을 가진 사람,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에게 믿음이 들어가면 그 믿음은 엄청난 힘을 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과연 나는 하나님은 차치하서라도, 하나님은 말고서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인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교회에 아무리 오래 다녔고 아무리 교회 안에서 큰 직책을 맡고 있다 할지라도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한다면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졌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괜한 질문을 했나 봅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아직 인정받을 시간이 있습니다. 사랑할 시간이 있습니다. 아끼고 섬길 시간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옆에 있는, 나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부터 아끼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웃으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더 섬기고 아끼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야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짧습니다. 아끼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시간도 짧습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 섬기고 아껴주는 우리 삼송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백부장이 예수님을 감동시킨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고 믿은 것입니다. 메시아가 무슨 말입니까? 구원자, 치유자, 치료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신적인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구원해줄 수 있는 그런 분으로 믿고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서 말씀만 해주셔도, 말씀만 해주셔도 내 하인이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말한 것 아닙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 힘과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힘과 능력 믿고 사십니까? 아멘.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진짜로 내 옆에 나타나시거나 아니면 내게 어떤 특별한 목소리, 경재야 하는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더욱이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게 되면 더욱 하나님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엇인가 보여주시면 더 잘 믿을 것 같고, 어떤 특별한 음성을 들으면 야, 하나님이 나랑 진짜 함께 하시는가 보다 라는 생각 때문 아닙니까?
이 마음은 여러분들뿐만 아닙니다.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천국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라고 선포한다면 얼마나 많은 성도들에게 큰 믿음을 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꼭 알아야 되는 게 있죠. 그렇다면 본 사람들은 다 잘 믿었느냐 이 말입니다. 출애굽 때 하나님을 실감나게 기적을 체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그는, 그들은 애굽의 땅에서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본 사람들입니다. 홍해를 건너는 과정에서도요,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 또한 체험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가 매일매일 쏟아지고 메추라기가 오고 물이 솟아나는 기적을 그렇게 자신의 눈으로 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차가운 밤과 뜨거운 낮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불기둥과 밑, 구름기둥 밑에서 잠자고 생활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뭘 봐야 만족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어느 누구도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왜요? 자신의 눈으로 본 그 하나님의 능력조차 그들은 온전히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면 뭐합니까? 마음에 믿음이 없어 불만이 가득한데 말입니다. 이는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떡을 얻어먹던 사람들, 병을 고쳤던 사람들, 심지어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 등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 얼굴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라고 뭐 나았겠습니까? 베드로가 기적을 보지 못해서 예수님을 부인했겠습니까? 가룟 유다도 기적을 본 것이 부족해서 예수님을 배반했겠습니까? 도마는 기적을 본 것이 부족해서 부활을 의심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보는 것은 일시적입니다. 물론 그 체험은 우리의 믿음을 좋게 만들고 굳게 만드는 그러한 좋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보고 믿는 것은 참으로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인식, 우리의 능력은 이미 보고도 잊어버립니다. 이미 깨닫고도 그 은혜를 망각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자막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기적을 이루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요, 보지 않고 듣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진짜 믿음, 복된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믿은 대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요. 믿은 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어려운 중에 어려운 가운데 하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감촉 또 인식 그런 것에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람은 뭔가 보이는 것을 믿습니다. 만져지는 것을 믿고요, 들리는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자 느끼고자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만지지 못하고 믿으려니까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평생 다닌 우리라 그래서 뭐 다를 게 있겠습니까? 문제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의뢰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오래 가죠. 뭔가 보이는 확신, 느낄 수 있는 확신이 없을 때에 우리는 실망을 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 백부장의 믿음이 빛이 나는 겁니다. 주님, 제 하인을 좀 고쳐주십시오. 그래? 그러면 내가 네 집에 가서 고쳐줄게. 예수님의 이 말씀이 백부장에게는 얼마나 큰 영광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집에 가면 내 집, 내 종, 내 권력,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과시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백부장은 네 집에 가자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닙니다 주님, 제 집까지 오실 필요 없습니다. 그저 여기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감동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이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천구백칠십구 년 열일곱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데뷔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스탠드업 코미디, 스탠드업 코미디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 우리처럼 이렇게 몸으로 웃기거나 혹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가만히 서서 마이크 하나 잡고 사람들을 웃기는 그런 사람들을 스탠드업 코미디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데뷔하자마자 주목을 받는 신인 코미디언으로 뽑혀서 언론에서 인터뷰도 하는 등 그의 커리어는 시작부터 아주 순조로웠습니다. 그런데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서 승승장구했던 것과는 달리 그의 방송 이력은 보잘것없었고 결국 그는 긴 무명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결국 계속되는 무명 생활에 지친 그는 한때 우울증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일거리가 없어서 버려진 차 안에서 잠을 자야 했으며 세수도 공중 화장실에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 끼니를 일 달러짜리 햄버거로 때우고 심지어 쓰레기통을 뒤져 먹을 것을 찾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는 꼭 내가 스타가 되어야겠다라는 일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에게 천만 달러짜리 수표를 그려넣은 그 그림을 자신의 지갑에 넣고 다니며 내가 삼 년 안에 천만 달러를 받는 그런 좋은 배우가 되고 말리라 라는 다짐을 합니다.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자신의 믿음대로 한 영화의 출연료로 천만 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천만 달러의 출연료를 준 영화는 배트맨 포에버라는 영화였으며 그의 이름은 짐 캐리라는 유명한 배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포기해버리는 그런 믿음입니까? 아니면 내가 믿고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기적이라는 것은요, 특별한 곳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기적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올 한 해 기적을 이루자, Be the Miracle이라는 표 아래 우리 기적을 꿈꾸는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걱정이 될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는 막 힘있게 말씀하고 막 여러분들에게 힘있게 우리 기적을 꿈꿉시다 라고 말하지만 저 스스로도 이게 될까 라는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우리가 믿은 대로 기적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그 기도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진정으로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가진 그 믿음으로 우리의 가정과 일터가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며 우리의 나라가 회복되는 그 기적을 이루는 삼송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